얘들아 안녕. 오늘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 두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자, 우리 지난주에 우리 불의한 재물 비유를 함께 복습해 볼까요? 부, 불의한 비유가 그 불의한 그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쓰다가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주인에게 해고 통보를 받게 되죠. 이제 이 청지기는 해고 당하기 전에 장부를 정리하다가 고민에 빠져요. 아, 내가 해고 당하면 어디로 가게 될까? 누가 나를 고용해 줄까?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거죠. 이 청지기는 그래서 해고를 당한 후를 대비해서 어떤 묘수를 떠오르냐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어, 빚을 탕감해 주기로 결심을 해요. 그래서 뭐 천만 원 빚진 사람은 빚을 오백만 원으로 줄여주는 이런 식으로 빚쟁이들의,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 줍니다. 그렇게 호의를 베풀죠. 이런 행위를 한 이유는 그가 해고당한 후에 호의를 베푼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 호의를 돌려받기 위한 그런 계산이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그 비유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구절 말씀을 말씀을 하신 거죠. 자, 그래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라는 거는 어, 우리 지난주에 빚진 청지기가 했던 행위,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줘서 호의를 얻으라 라는 말과 일맥상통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말은 호의를 얻은 빚쟁이들이 해고 후에 청지기를 도울 것이라는 그런 맥락과 어, 비슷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 불의의 재물은 뭐 돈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친구를 사귀라 라는 거는 이제 가난한 자들을 대접하라 어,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너희를 영주할 처소는 하나님 나라의 처소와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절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우면 그들이 내가 죽을 때 하나님 나라의 처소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우리 친구들? 자, 청지기가 친구들, 그 빚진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 이후에 그 해고 후에 그 호의를 돌려받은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이 불의한 재물로 가난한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면 그 가난한 자들이 우리가 죽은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의 처소로 인도하는 호의를 베풀 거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느냐? 그럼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우면 왜 하나님 나라의 처소로 그들이 인도할 것인가? 이건 무슨 말일까? 우리가 이거는 다른 성경 구절을 한번 이해해 봐야 되는데요. 자, 우리 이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잔치를 베풀 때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네게 갚아주실 것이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상호 호혜성, give and take 문화를 함께 나눠봤죠. 남에게 대접한 만큼 그만큼 대접하는 거예요. 내가 적어도 이만한, 어, 내, 내가 저번에 이 친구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줬으면 어, 그 친구는 반드시 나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줘야 돼요. 이게 그 당시에 거의 모든 사회생활의 가장 기초적인 어떤 규칙 같은 거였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가난한 자들은 가진 게 없죠. 내가 가난한, 가난한 자를 돕고 가난한 자들을 잔치에 초대하면 그 사람들은 이걸 갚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나는 누구한테서 이 호의를 돌려받아야 될까? 바로 하나님이 그 호의를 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대신 갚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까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이 가난한 자들을 불러라, 그들을 대접하면 하나님이 돕는다라는 얘기를 했던 거죠. 마태복음에 가보도, 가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 그 작은 자를 돕는 사람은 곧 나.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말하는데 나를, 그 나를 돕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지극히 작은 자들, 가난한 자고 어려운 자들을 도우면 그 누굴 돕는 거예요? 하나님을 돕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호의를 베푸는 거죠. 하나님이 받은 호의를 다시 돌려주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구절의 말씀은 어, 정리해보자면 가난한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어라. 그럼 하나님이 호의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마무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이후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지극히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충실하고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느냐. 그럼 여기서 작은 일이 뭘까? 바로 돈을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돈은 과연 작은 걸까요? 큰 걸까요? 사실 우리 세상에서 돈은 굉장히 어, 작은 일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돈은 굉장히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없어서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하고 큰 문제입니다. 자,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면 혹시 돈이 모자란 건 아닌지 확인해 봅시다. 그래 얘들아, 젊었을 때는 돈이 최고인 것 같고 돈만 준다면 뭐든 다 할 것 같지만 늙고 나면 돈은 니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최고다. 여러분, 사실 이런 말들이 사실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반박하지 못하는 진리와 같이 여겨지는 말들이에요. 우리가 돈 하면 우리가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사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돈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게 해주는 꼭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돈이 없으면 인간답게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돈은 정말로 우리 삶에 큰 문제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니에요.
자, 우리 이 사진이 보이죠? 이 맘몬이란 신인데 맘몬 신은 돈을 관장하고 지배하는 신이에요. 자, 돈을 신적인 존재로 우상, 어, 여기는 그런 생각들이 옛날에서부터 있어왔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함께 섬길 수 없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여기서 보면 주인, 두 주인이 나오죠. 하나는 하나님, 하나는 재물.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이 동, 동일한 위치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 바로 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또 여러분, 이 돈은 섬기는 대상으로도 될 수 있어요. 즉 하나님 안 섬기면 누구를 섬겨요? 재물을 섬길 수 있다는 거죠. 즉 돈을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을 섬길 수 있는 신적 존재로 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이 돈이란 사람을 노예로 만들고 돈을 예배하게 만드는 그런 신성한 힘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돈이 정말 작은 걸까요? 결코 작지 않아요. 우리 세상을 보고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돈은 결코 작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돈은 굉장히 작은 것일 수밖에 없어요. 돈은 하나님보다 크지 않아요. 돈은 하나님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돈보다 대단한, 하나님보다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돈은 하나님과 같이 섬겨야 할 대상, 예배의 대상, 신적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돈에 대한 태도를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서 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돈이 나를 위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돈을 위해 내가 존재한다는 듯이 살아가요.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가족과의 시간을 포기하고 나의 건강을 포기하고 인간다운 삶을 포기하는 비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오로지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돈이 날 위해 있어야지 내가 돈을 위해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 친구들 꼭 이 태도를 어려서부터 확실히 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돈은 나의 필요와 이웃의 필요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아까 구절 말씀을 뭐라고 했어요? 얘기했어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즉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돈은 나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이웃의 필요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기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돈이란 철저히 나의 필요와 내 이웃의 필요를 위해서만 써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위해 다른 것에다가 사용하게 될 때, 내 탐욕과 내 이기적인 어떤 욕망을 위해서 사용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돈을 하나님처럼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
나를 위해 쓰는 만큼 가난한 자들을 위해 도, 음, 돕는데 우리가 돈을 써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돈은 딱 돈으로만 봐야 돼요. 그 돈에 신성한 힘을 부여하거나 돈을 예배하고 돈, 돈을 주인으로 섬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돈은 딱 돈으로 보는, 나의 삶을 위해서, 이웃의 필요를 위해서 존재하는 철저히 도구와 수단으로만 보기를 바랍니다. 돈이 목적인 삶을 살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돈으로 계속해서 내 이웃을 도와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건강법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